네, 방금 들려드린 곡은 Hope라는 곡이었고요. 어, 유튜브에서만 들으실 수 있습니다. 네. 어, 확실히 어, 이런 그 제가 Hope라는 곡을 쓴 이유도 이제 뭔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만나거나 아니면은 어떤 그런 공연 활동을 계속 못하고 있는데 어떤 그런 거에 대한 아쉬움이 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팬분들도 그런 아쉬움이 있을 것 같아서 쓴 곡이었고요. 음, 네, 잠시만 피아노만 수정할게요. 네, 다음 들려드릴 곡은 어, 똑같이 이피 앨범, 지난 이피 앨범 디엣지의 수록곡이고요. A Book of Love란 노래인데 어, 이 노래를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